안녕하세요. 초등학교 친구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 학기 전교임원 선거 후보자 소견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전교회장 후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전교회장 후보 기호 이 번 황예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초등학교 전교회장 후보로 나가게 된 기호 이 번 황예린입니다. 만약 저가 전교회장이 된다면 첫 번째, 깨끗한 학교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쓰레기를 줍고 청결한 학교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폭력 없는 학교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서 서로 싸우고 있거나 폭력을 하고 있는 친구들을 보면 제가 말리고 폭력이 줄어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즐거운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깨끗한 학교와 폭력 없는 학교가 되면 더욱 즐거운 학교를 만들기 쉬워질 것이고 행복한 학교를 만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친구들이 학교를 가길 좋아하고 행복한 학교를 되면 더욱 즐거울 것입니다. 친구들을 존중할 줄 알고 기쁘고 좋은 일을 남보다 앞장서서 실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전교회장 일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저에게 한 표를 주시고 저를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교회장 후보로 나가게 된 기호 이 번 황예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둠만이 남겨진 그 길을 숨죽여 걸어온 지친 내게.